자, 이제 개념 세 번째, 이제 본격적인 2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2차 방정식의 해. 자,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여기서 당연히 2차 방정식이래야 되니까 a는 0은 아니겠죠. 그 다음에 abc는 상수꼴로 변형할 수 있는 방정식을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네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2차 방정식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이런 말이 있으면 당연히 a는 0이 아니야. 왜? a가 0이면 2차 방정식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 안에는 얘가 포함되어 있는 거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말 안에는 얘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뭐 이거를 2차 방정식이라고 부른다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 이거를 어떻게 구하겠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 공식을 알고 있다면 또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면 인수분해에 의한 풀이가 기본입니다. 하지만 봤을 때 인수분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으로 2차식의 인수분해가 안 된다 라고 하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정리한 게 뭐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중학교 때도 배웠을 걸로 아는데 선생님이 한번 여기서 다시 얘기를 해주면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입니다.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근 또는 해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가 있다라고 하면 a로 묶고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그 다음에 여기에 반의 제곱을 하면 2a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2a분의 b의 제곱. 왜냐하면 더해줬으면 빼줘야겠죠. 이렇게 플러스 c는 제로입니다. 그러면 a로 묶어버리면 여기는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돼버리고 이거는 나올 때 마이너스 4a 제곱이 아니라 얘하고 하나가 없어져서 4a분의 b제곱 플러스 c는 제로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a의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은 4a분의 통분해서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x 플러스 2a분의 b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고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4의 제곱은 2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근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뭐 굳이 외우지 않아도 뭐 이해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들은 이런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이거는 우리가 짝수 공식이라고 불러요. 짝수 공식. 여기 1창의 계수가 2의 배수일 때, 짝수일 때, 즉 여기 ax제곱 플러스 2b, 아니 선생님 여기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bx 플러스 c는 제로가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b가 짝수예요. 이런 꼴로 돼 있다라고 치는 거야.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는 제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뭐 여기는 계산을 했으니까 이거는 계산은 안 하고 그냥 여기에 맞춰서 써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근의 공식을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했어. 근데 선생님이 b 대신에 2b prime을 저기다 대입을 하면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4가 앞으로 나올 수 있죠. 4로 묶어서 앞으로 나오면 2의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2, 2 이걸 지우면 결과적으로 a분의 마이너스 b prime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라고 우리가 근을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즉 1창의 계수가 짝수일 때는 이런 공식으로 하는 게 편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선생님 저 모르겠어요. 그냥 이걸로 할래요. 뭐 그래도 되지만 충분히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손으로 다 해보셔야 돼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